연탄을 사용하는 가구는 많이 줄었지만 누군가에게 연탄은 여전히 겨울을 버티기 위한 필수품입니다. 본격적인 겨울 한파 속 에너지 취약계층을 향한 관심과 지원이 절실합니다. 성기원 기자가 연탄 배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노부부의 집. 자원봉사자들이 검은 연탄을 한 장 한 장 창고로 옮깁니다. 손끝은 시리고 팔목도 저려오지만 쌓여가는 연탄 더미에 자연스레 미소가 번집니다.
근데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그래서 한 10분 동안 여기 살짝 아팠는데 계속 하니까 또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.
갈수록 오르는 연탄값에 하루 두 장으로 추위를 견뎌온 70살 어르신. 당분간 난방 걱정은 덜게 됐지만 미안한 마음이 먼저 듭니다.
따신 날은 두 장이고 이제 추우니까 석 장씩 떼요. 고맙고 미안하기도 하고.
좁은 판잣집 골목 깊숙이 위치한 두 번째 집. 덧대고 덧댄 합판과 비닐 몇 장만이 겨우 칼바람을 막아줍니다. 그나마 있는 연탄 보일러는 아예 고장이 나 한동안 틀지도 못했습니다.
제가 울산에 온 지 지금 35년이 됐는데 이런 곳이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.
오늘 전달된 연탄은 모두 1,000장입니다. 두 가구가 이번 겨울 석 달 남짓을 버틸 수 있는 양입니다. 올해 울산시에 연탄 보조 사업을 신청한 가구는 40여 가구. 대부분 기초생활수급자나 고령층이지만 지원 사실 자체를 모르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.
발굴하는 것들이 상당히 힘듭니다. 그래서 기관에서 이런 많은 또 발굴 대상자를 저희들 민간단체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.
연탄 사용은 줄고 있지만 여전히 누군가의 겨울은 연탄 한 장에 기대고 있습니다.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.